공유. 본명은 공지철이다. 1979년 7월 10일생, 부산광역시 출신이며 184cm, 74kg, A형이다. 2000년 NFVJ 공채를 시작으로 연예계에 입문하게 된다. 2001년 KBS 드라마 학교 4를 시작으로 연기자로 데뷔하였다. 극중 막대사탕을 물고 다니는 캔디보이 황태역을 연기하였다. 이후 2003년 영화 동갑내기 과외하기 이종수 역, 2004년 영화 그녀를 모르면 간첩 최고봉 역, 2004년 영화 S다이어리 유인 역, 2005년 SBS 드라마 건빵선생과 별사탕 박태인, 2005년 영화 잠복근무 강노역 을 맡으며 드라마와 영화를 오고 가며 꾸준히 활동을 했으나 그렇다만 할 성과를 내지 못했다. 그 후 2007년 공유하면 떠오르는 MBC 드라마를 만나게 되는데 2007년 MBC 드라마 커피 프린스 1호점 최양 결력이다. 방영 당시 평균 시청률 20%대를 유지하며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 그 결과 2007 MBC 연기대상 시상식에서 남자 우수상을 수상받았다. 2008에서 2009년에는 국방홍보원에서 군생활을 하였으며 군제대 후 2010년 임수정과 함께 뮤지컬을 원작으로 한 영화 김종우 찾기 로스크린에 복귀했다. 2011년 공지영 작가의 원작소설 도가니 로스크린 활동을 이어갔다. 이 작품을 경계로 공유의 연기의 무게가 실렸다는 평이 많다. 466만 관객을 동원하며 흥행에 성공하였다. 2012년 KBS 드라마 빅 소음제 강경준을 연기하였다. 기대를 안고 시작한 드라마였으나 시청률 10% 아래를 웃도는 상황에 남주와 여주의 로맨스가 진전이 없고 도돌이표 진행이 이어졌다는 평이 많았다. 2013년 원신용 감독의 용의자 로스크린에 복귀했다. 북한 최정예 특수요원이었던 지동철이 조국에 버림받고 망명의 아내와 딸을 죽인 범인을 찾아가는 줄거리를 담은 초스피드리얼 액션 영화로 공유의 화려한 액션이 시선을 뗄 수 없게 했다는 호평을 받았다. 2016년 2월에는 전도연과 함께 연기 호흡을 맞춘 영화 남과 여가 개봉했으나 흥행에는 실패했다. 그리고 7월에는 한국 최초의 좀비 아포칼립스 블록버스터인 부산행이 개봉하였다. 7월 13일에 유료 시사회 명목으로 변칙 개봉을 한 영화로서 상당한 흥행이 예상되었고 1000만 관객 돌파 영화가 될 수도 있다는 관측이 있었다. 8월 7일 부산행 2천만 관객 돌파 영화가 되면서 본인의 필모그래피에 최초로 1000만 관객 돌파 영화를 넣게 되었다.
같은 해 9월에는 김지훈 감독의 영화 밀정이 개봉하였고 최종 관객 750만 명을 기록하며 흥행에 성공하였다. 또한 하반기에는 김은숙 작가의 차기작 TVN 쓸쓸하고 찬란하 신도깨비 주연 자리까지 꿰차면서 이미지 좋은 배우에서 명실상부 톱배우 자리에 안착하였다. 동서식품 맥심 카누 모델이다. 광고 카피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카페, 공유가 카누 각 모양의 카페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레전드 짤로 알려진 마트 후드짤로 유명하다. 여자들 핸드폰 배경화면에 흔히 등장한다. 이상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